방송
뮤직뱅크!
이번 대기실에서는 뮤직뱅크를 기습한 겨울소년들 BTOB와 함께합니다.
셋, 넷!
BTOB 안녕하세요, BTOB입니다.
BTOB 분들 이번 winter special 앨범 컴백을 앞두고 오늘 뮤직뱅크에서 깜짝 무대를 준비해 주셨어요.
네, 선공개만으로도 뜨거운 반응을 얻은 울어도 돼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울어도 돼는요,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의 쓸쓸한 그 솔로들의 마음을 녹일 힐링 캐롤입니다. 힐링합시다.
네, 이번 울어도 돼에서는 BTOB 분들만의 익살스러운 표정 연기가 포인트라고 들었는데요.
예, 맞습니다. 카리스마는 잠시 내려놓고 저희의 치명적인 표정 한번 보시죠.
셋, 넷.
울어도 돼, 울어도 돼, 산타 할아버지도 혼자야.
너무 무서운데 저 울어도 되나요?
네.
네.
아직 놀라긴 이르죠. 네, 곧 공개될 타이틀곡 울면 안 돼서는요, 더 치명적인 비장의 안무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잠시 후 솔로 감성 저격할 BTOB의 special한 무대가 공개되니까요. 조금만 기다려!